자장 자장 우리 소망이 잘도 잔다. 멍멍개는 쥐뜰 마라. 아빠하고 잠자는데 멍멍이는 쥐뜰 마라. 소망이가 잠자면 엄마는 꿈나라. 소망이가 잠자면 아빠도 꿈나라. 소망이가 잘 자면 소망이도 꿈나라. 우리 가족 꿈나라. 소망이가 잘 자야 우리 셋 다 꿈나라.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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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망이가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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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아빠는 자장가 부르다 득음하고 국악인 될 것 같다. 이러다가 득음하지. 자장 자장 우리 소망이 열두 시 전에는 자야지 키가 큰단다. 키가 커야 배구를 하든 농구를 하든 축구를 하든 골프를 치든 뭐들 하든 키 크기 위해 열 시에는 자장 자장 우리 소망이 자야 아빠도 자고 엄마도 자고 우리 모두 자잔다. 밑집의 강아지는 짖들 마라. 소망이가 잠자는데 짖질 마라. 짖질 마라. 소망이가 자는데 멍멍이도 짖지 말고 원숭이도 짖지 말고 코끼리도 울지 말고 닭도 울지 마라. 호랑이도 울지 말고 사자도 울지 말고 독수리도 울지 말고 참새도 울지 말고 오리도 울지 말고 금붕어는 물속에 염소는 풀밭에, 코끼리는 정글에, 사자는 밀림에, 원숭이는 나무에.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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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니네들도 각자 집에 가서 자라. 소망이는 아빠 품에 잘도 잔다. 멍멍 개야 짖지 마라. 소망이가 자야 우리 가족 행복하다. 아빠는 일찍 일어나 출근해야 하는데 소망이가 안 자면 늦잠장이 아빠다. 늦잠쟁이 아빠는 뭐 먹고 사느냐. 소망이가 일찍 자야 콩고물이라도 얻어오지. 아빠는 피곤해서 잠만 자다 잠만 자다 하루 종일 피곤해서 잠만 자면 안 되지. 그래서 소망이는 자장가를 듣고 자라. 지금 자면 백 점이고 이따 자면 오십 점. 열두 시 넘어서 일어나면 아빠는 눈물 난다. 지금 열 시니까 최소한 세 시 넘어서 일어나면 아빠는 소망에게 뽀뽀를 뽀뽀를. 소망이가 네다섯 시간은 충분히 오랫동안 잘 수 있다. 자장 자장 우리 소망이 아빠 품에 잘도 잔다. 소망이가 잠자는데 어떤 짐승도 짖지 마라. 누구든지 짖다가는 아빠한테 혼난다. 소망이 잘도 잔다. 멍멍개나 짖지 마라. 아빠는 이렇게 자장가를 부르며 소망이를 재우는데 소망이는 잠잔다. 이렇게 재우는데 안 자면 소망이 아니다. 그러면 아빠 딸도 아니다. 그러니깐 자장자장 잘 때 자면 행복하고 잘 때 안 자면 피곤하지. 너만 피곤하냐? 아빠도 피곤하다. 입술이 안 떨어진다. 이제는 잘 시간이 됐나 보다. 아빠는 피곤해서 목소리도 안 나오고 아빠는 피곤해서 아무 힘도 없는데 소망이와 아빠는 사랑으로 잠자자. 아빠는 앉아서 잠자면 허리 아파 오래 못 자니까 소망이가 먼저 자고 아빠는 바로 누워 자고 우리 가족 누워 자면 허리 통증 사라진다. 소망이는 자라 자라 잘 때 자면 행복하다. 불 다 꺼지고 잠자는데 멍멍개는 짖들 마라. 소망이가 피곤해서 잠자는데 어찌 니들은 짖고 있냐. 소망 소망 윤소망 잘도 잔다 신생아. 사십 일밖에 안 됐지만 잠만큼은 일 등이다. 장꾸러기 신생아. 차야 키도 크고 얼굴도 좋아지고 피부도 이뻐져서 미스 신생아, 이쁜 신생아 되면 사람들이 소망이 얼굴 보러 찾아오면 소망이는 좋겠다. 얼굴 이뻐 좋겠다. 지금 자면 얼굴 이뻐지고 지금 자면 키도 크고 소망이가 열 시 전에 잠자자. 열 시 넘으면 피곤하다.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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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소망이 잘도 잔다. 멍멍개야 짖들 마라. 짖들 마라. 마라. 피곤하다 피곤하다. 아빠는 피곤하다. 자꾸 자꾸 피곤하면 어떡하냐. 소망이와 함께 빨리 자서 내일도 주일 준비하고 소망이와 함께 있어 행복한 밤이 되길 바란다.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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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망이 잘도 잔다.
멍멍개야 짖들 마라. 멍멍개야 짖들 마라. 멍멍개는 짖들 마라. 잠자면 잠자리, 잠자리는 나른다. 나르면 쪽제비, 쪽제비가 아니라 제비다. 제비는 강남, 강남에 땅 투자, 땅 투자하면 복도빵, 복도빵 하면 복부인, 복부인 하면 건물주, 건물주 하면 서장훈, 서장훈 하면 농구선수, 농구선수 하면 앨런 아이버슨, 엔비에이는 어떡하냐 소망아. 그러면 우리는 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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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 소망이 잔데 누구든지 소망이 깨우면 아빠한테 혼난다. 소망이가 자는데 멍멍개도 짖지 마라. 우리 소망이 잘도 잔다. 아이고 피곤해 잘도 잔다.